우리 양원교회는 7대 수칙을 잘 지켜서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. 발열 체크를 컴퓨터로 기록합니다. 매주 방역을 실시하여 만전을 기합니다. 예배 시 마스크 착용을 하며 바이러스 패치를 붙입니다. 성도 간 거래 유지를 확실히 지키며 손소독제 비치로 청결에 힘씁니다 명단을 작성해서 보고합니다. 목사님의 기도와 전 성도님들의 협조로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. 我。 특성으로 행복한 해피 바이러스를 전송한 변예희 예술이 자매에게 감사드리며 또한분 감사할 분은 김성은 집사님입니다. 이 집사님이 동영상을 너무 잘 찍어서 이렇게 깨끗이 나왔습니다. 저는요, 이제 동영상을 못 찍겠어요. 나이가 많아서 그렇다고는 하지만 전혀 못 찍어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김집사님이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모두 행복한 바이러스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